회사를 나와 실업급여를 3개월째 받고 있습니다. 실업급여를 순탄히 받으며 구직 활동을 하고 있자니 처음에 실업급여를 받는 방법을 잘 몰라 허둥지둥 인터넷을 찾아보던 때가 생각이 나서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 제 영상은 실업급여에 대해 상세히 알려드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단지 생애 처음으로 실업급여를 신청 방법을 몰랐을 때 주변에 실업급여 받아본 형이라도 있었으면 대충이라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어볼 수나 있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많았습니다. 저처럼 걱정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대충 어떻게 진행되어지는지에 대해 간단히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물론 부족함이 많은 영상이 당연하므로 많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회사에 계약 만료를 당하여 퇴사하게 되었습니다. 퇴사를 한 뒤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 워크넷에서 구직 신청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 고용보험 홈페이지에 들어가 로그인을 해주는데 이때 공인인증서가 필요하므로 가까운 은행에 방문하여 보안카드를 발급받은 뒤에 컴퓨터로 해당 은행 사이트에 들어가 공인인증서를 만들어줍니다. 고용보험 사이트에 로그인한 뒤에 수급자격 신청자 온라인 교육 동영상을 컴퓨터로 시청 완료합니다. 시청을 완료하게 되면 고용보험센터에 직접 방문하여 실업급여 신청을 합니다. 고용보험센터에 방문하게 되면 실업급여 신청을 위한 신청 서류를 받게 되는데 신청 서류를 꼼꼼히 작성한 뒤에 접수처에 반납하시면 됩니다. 서류를 반납하시면 고용보험센터 직원이 언제 다시 센터에 방문하여 교육을 들으라고 날짜를 알려줄 것이며 은행 통장 사본과 같은 가져와야 하는 필요한 서류 등도 자세히 알려주실 겁니다. 필요 서류를 준비하여 정해진 날짜에 다시 고용보험센터에 방문하여 센터 내에 교육장에서 참석하시어 실업급여를 얼마나 받는 건지, 실업급여를 받는 내내 해서는 안 되는 일과 꼭 해야만 하는 일 등에 대해 설명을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교육을 마치고 나오실 때에는 취업 희망카드와 면접 확인서 등을 받으시게 됩니다.
취업 희망 카드에는 교육받으셨던 이야기 등이 자세히 나와 있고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선 구직활동을 해야 하는데 구직활동 증빙 자료를 언제 어떠한 방법으로 제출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보 등이 설명되어 있을 겁니다. 보통 때는 구직활동 증빙 서류를 고용 홈페이지를 통해 등록하게 되는데 특정 날에는 꼭 고용 홈페이지에 방문하여 제출해야 하기 때문에 이 점 주의를 해야 합니다. 구직활동 증빙 서류의 구성은 일단 워크넷이든지 잡코리아와 같은 취업 사이트에 원하는 공고를 확인한 뒤에 지원했던 회사의 공고문 등을 휴대폰으로 사진을 한 장 찍고 그 회사에 입사 지원을 하기 위해 이력서를 첨부해 언제 보냈는지 등의 정보가 나와 있는 메일 정보의 사진도 한 장 찍으시고 만약에 면접을 보시게 되면 면접관의 명함을 받아 또 사진을 찍어 이 또한 첨부하시고 교육장에서 받으셨던 면접 확인서를 면접관에게 작성해 달라 하여 이 또한 사진을 찍어 모든 사진을 총합해 고용보험 홈페이지나 또는 직접 방문하여 제출해야 하는 일정한 날에 제출하시면 접수가 끝나게 됩니다. 제출하시면 얼마 뒤에 실업급여가 통장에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구직활동 증빙서류를 인터넷으로 접수하거나 직접 방문해서 접수 시에 접수해야 하는 날이 0시부터 12시 사이에 접수를 꼭 하셔야 실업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접수 날짜와 접수 시간 그리고 접수해야 할 것들을 엄수하셔서 꼭 실업급여를 받으시고 좋은 곳에 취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